지금 이 물감은 이십 년 넘게 뚜껑을 열어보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완전히 말라 비틀어져서 이게 뚜껑을 맨손으로 열기가 어렵습니다. 물론 힘을 주면 열 수도 있겠는데 그러다가 이 뚜껑이 깨지는 경우가 있고 또 이 물감 튜브가 찢어지는 일이 있어요. 근데 눌러보면 아직도 속에 있는 물감은 마르지 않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이제 뭐 이렇게 저는 이런 도구를 써서 열기도 하지만, 어, 이 도구를 써서 열다가도 이 깨지고 찢어지는 일이 있어서, 어, 이럴 때는 아주 간단하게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뜨거운 물을 이렇게 끓여서 여기에 이렇게 잠시만 담가 놓으면, 어, 이게 이제 맨손으로 쉽게 열 수가 있어요. 지금 잠깐 담갔죠? 한번 열어볼까요? 어, 금방 열립니다. 이렇게. 어, 이제 어떤 경우에는 뭐 라이터로 이렇게 그 가열을 해가지고 연다는 경우도 있는데, 라이터로 가열을 할 경우는 여기에 그름도 묻고 이 플라스틱이 녹는 일이 발생해요. 그래서 음, 뜨거운 물을 이용하면 아주 이십 년, 삼십 년 된 물감도 쉽게 열 수 있다는 거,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이야기입니다.